<clears throat> 솔로몬이 이제 왕권이 확립되고 제일 먼저 한 것은 결혼인데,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었다. 그래 어떤 여인인지 이렇게는 나오지 않고 애굽의 왕 바로와 함께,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었다. 이런 말을 봐서 정략 결혼 같아 보이죠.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이집트는 그 당시에 대단한 나라니까 이집트와 온전한 관계를, 평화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결혼 관계를 많이 이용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뭐 하나님이 기뻐하셨는가? 그것은 사실은 의문입니다. 사실 오늘 주제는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는가, 이게 주제인데, 이 결혼이 나중에 이제 솔로몬이 타락하기 시작할 때도 많은 여인들을 두고 수많은 나라들과 이렇게 관계를 맺고 그것이 결코 올바른 것은 아니었다라는 결론을 이제 우리가 가지게 되는데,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어쨌든 자기가 보기에 정치적 판단으로 그렇게 한 것인데, 어쨌든 이제 정략적인 결혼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나오는 내용이 성전과 왕궁을 이미 건축하고 있었습니다. 공사 중이었기 때문에 성전이 아직 세워지기 전이죠. 그래서 이제 산당에서 제사를 드린 거죠. 근데 그 중에 기브온 산당이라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기브온 산당은 아주 컸던 것 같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솔로몬이 감사한 마음에 1,000번제를 드렸다. 뭐 학자들은 이 단어 자체가 번제의 이름이, 제사의 이름이 1,000번제다 이런 사람도 있고, 1,000마리의 짐승을 가지고 제사를 드렸다, 이제 이런 말도 있습니다. 어쨌든 솔로몬은 이 제사의 진심이었던 거죠. 다른 왕들과 다르게 솔로몬은 제사의 진심이었습니다. 그랬으니까 성전을 가장 먼저 지을 생각도 하게 된 것이고, 그런데 이제 솔로몬이 이렇게 된 이유가 3절에 보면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이게 안타까웠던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다윗의 법도를 중요하게 여겼는데 제사는 성전이 아니라 아직도 산당에서 드리고 있으니까 이게 마음에 걸렸던 거죠. 그래서 성전을 짓기로 결심을 하게 되는 거죠. 성전을 짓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제사를 드린다, 예배를 드린다, 가장 중요한 마음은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그리고 법도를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죠. 율법을 중요하게 여기는. 그러니까 내용과 형식 두 가지가 필요하다. 항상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뭐 새벽 기도, 기도가 맨날 중요하다면서 기도하러 나오지 않으면 집에서 정말 기도할까요?
어렵습니다. 목사인 저도 뭐 자다가 일어나서 기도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지만은 급한 일이 있을 때 또 기도하기도 하지만 그렇게 깊게 오래 하나님과 깊은 교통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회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서 그 시간에 같이 와서 기도를 하고 찬양을 하고 예배를 드리자 이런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입니다. 마음이 있으면 형식이 있게 되는 거죠. 근데 형식만 있어서는 껍데기죠. 근데 반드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사, 즉 예배를 드릴 때는 하나님을 사랑함. 그래서 오늘도 기도하는 것은 오늘도 수요일날 같이 기도하겠지만 우리 주님의 교회 주일 예배를 위해서 항상 기도합니다. 다가오는 예배에 우리의 마음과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기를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그에 걸맞는 법도가 필요하다. 그 방법이 중요하다. 왜냐하면 오래 가기 위해서겠죠. 그게 없으면 나중에는 오래 가지 못합니다. 분명히 시작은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1000번제를 드리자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꿈에 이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5절에 보면 마지막 부분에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꼭 뭐 지니가 나타나가지고 네 원하는 게 뭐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제가 어제 찾아보니까 원어대로 이걸 번역하면 내가 네게 줄 것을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주고 싶은 게 있는데 그 줄 것을 구하라. 또 다른 의미로는 내 마음에 있는 게 있는데 내 마음에 합당한 것을 구하라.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면 항상 알라딘의 요술 램프처럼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기뻐하는 것, 그것을 어떤 이기적인 것으로 구할 때가 상당히 많죠. 물론 기도는 급할 때, 중요할 때에, 나에게 너무 다급할 때 이런 기도가 분명히 있죠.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랬기 때문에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좀 더 깊이 들어가면 보면 근원적인 기도는 하나님이 내게 주시고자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시고자 하는 것을 구하는 것이 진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다. 이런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부모가 자녀에게 원하는 것이 있잖아요. 자녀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기를 원하는, 그러나 나의 입으로 말하면 강요가 되고 자유권을 박탈하는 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 자녀가 부모 마음을 알아채고 우리 뭐 나에게도 유익되지만 부모가 기뻐하는 것을 구할 수도 있는 거죠.
그때 부모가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부모 구한 것도 주고 구하지 않은 것도 주겠죠. 이게 이제 솔로몬이 이런 눈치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 솔로몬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여러분, 솔로몬도 부귀와 장수와 영화를 원하지 않았겠습니까? 다 그거는 인간의 모든 사람이 가진 욕망이기 때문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하나님이 내가 네게 줄 것을 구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고자 하는 것은 뭘까 이런 생각을 하고 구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솔로몬이 그렇게 기도를 한 것입니다. 뭐라고 기도를 하게, 기도 내용은 뒤에 나오게 되는데 어쨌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하는 것, 그게 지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마도 이제 솔로몬은 이때만 해도 겸손했던 것 같습니다. 먼저 이제 원하는 것을 구하기 전에 6절에 보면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열왕기상의 중요한 부분에 어떤 선한 왕이냐 악한 왕이냐 그 기준이 뭐냐면 다윗과 같은 길을 갔느냐 안 갔느냐거든요. 그러니까 이 솔로몬의 기준에는 항상 다윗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다윗이 어떠했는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항상 주와 함께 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항상 그에게 은혜를 베푸셨다. 이걸 보는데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정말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정치를 하는 지도자, 교회 지도자, 그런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 지도자에게 이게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백성들이 편하지 않을까? 백성들이 수고의 떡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어제도 제가 이제 목장 모임하다가 그런 이야기를 새가족으로부터 들었던 것 같은데, 아무리 애를 써도 남편이 정말 수고하고 그렇게 하는데도 그 수고의 떡을 먹지 못하는 것 같다. 그래서 항상 나라에 대한 분노가 있고 이 사회에 대한 분노가 있어 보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뭐 먹고 사는 것도 그렇고 집도 제한이 있고 보니까 사는 게 어려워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라를 원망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솔로몬은 이 기준을 항상 아버지 다윗에게 두고 있는데, 어떤 사람 보면 막무가내 자기가 잘하고 은혜와 능력이 있다고 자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말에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주변에서 뭐라 하는지 그건 그 사람 생각이고 이러면서 자기만 옳고 잘하고 있고 잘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솔로몬은 그 기준이 자기가 기준이 아니었고 아버지 다윗의 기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위해서는 7절의 마지막 부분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한다. 여기서 출입이라 말은 행동의 처신 방법. 그러니까 자기가 왕이 갑자기 됐는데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모르고 나는 작은 아이와 같다. 왕이지만 작은 아이와 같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제부터 이제 솔로몬 이후에 왕들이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쫙 나오는데 이 왕들의 대부분은 젊었을 때에 10살 이하일 때에 왕이 된 왕도 있고 10대에 왕이 된 왕도 있고 20대에 왕이 된 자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특징이 뭐냐면 왕이 되는 순간 자기는 그냥 왕인 겁니다. 작은 아이라는 마음이 없어요. 그 자리에 걸맞게 행동하려고 막 폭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악한 왕이 되는 겁니다. 분별력이 없게 되는 거죠. 근데 솔로몬은 자기는 작은 아이라 그렇게 생각하고 가장 작은 것부터 기본으로부터 배우기 시작하는데 그 기준이 다윗의 법도입니다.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따라 배우게 된다. 우리도 이런 이제 배우려고 시작하는 마음, 우리 여기 이게 성도도 있지만 처음 교회를 접하고 기독교를 접하면 성경을 가지고 그런 자세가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아주 기본적인 것이고 시작인데, 근데 우리는 언제나 모자라죠. 예. 저는 목사가 되었는데도 항상 갈급합니다. 하나님을 더 알고 싶고 성경을 더 알고 싶고, 사실 이 땅에는 그렇게 소망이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궁금한 게 많고 너무 풀려지지 않는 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평생 나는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 모릅니다. 이런 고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한 것이 있습니다. 이런 과정 가운데서 솔로몬이 9절에 보면 내가 네게 줄 것을 구하라, 하나님이 이를 말했으니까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솔로몬이 구합니다. 뭐라고 구하냐면 9절에 보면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두 가지입니다. 듣는 마음, 그리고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 이 두 가지인데, 근데 우리가 알기로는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다 이렇게 생각했잖아요. 근데 지혜를 구한 것은 아닙니다. 듣는 마음과 분별력을 달라 이렇게 했는데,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 12절에 보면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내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겠다. 그리고 그 후에 보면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이 지혜라고 하는 판단은 하나님의 판단입니다. 솔로몬이 구한 것은 듣는 마음과 분별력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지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지혜는 두 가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 듣는 마음과 분별력이다. 여러분, 지혜는 뭐냐? 듣는 마음입니다. 경청입니다. 경청. 우리가 이 말을 자주 하지만 실제로 잘하기는 어렵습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에 너희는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너무 지혜로운 말씀입니다. 이런 사람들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거꾸로잖아요. 많이 알수록 오래 다닐수록 말이 많아집니다. 그러면 말은 주워 담을 수가 없어요. 말을 많이 하면 결국엔 자기 의가 드러나고 자기 행한 것들이 자꾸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진짜 지혜는 뭐냐? 영적인 지혜는 뭐냐? 듣는 마음이라고 하는 거죠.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도 성내기도 더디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경청하는 것이 근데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우리는 대화할 때도 무엇을 들을까는 별 관심이 없고 내가 뭘 말할까 이걸 계속 생각하는 거죠. 근데 진심으로 듣기만 해주는 사람이 있어도 말하는 사람이 치유가 돼요. 그게 성경적인 영적인 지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지혜자는 듣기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분별력이 있어야 된다. 여러분, 아무리 들어만 줘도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그 말에 대한 분별이 필요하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보면 10절에 보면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뭐라고 합니까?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했던 기도라 이제 이 말이죠. 그러니까 솔로몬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것을 구하려 했고, 그렇게 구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결국에는 부와 기와 영광도 주었다. 그런데 단서가 있습니다. 단서가 14절인데 저는 이것을 어제 말씀과 연결해서 언약이라고 생각합니다. 언약 안에 있을 때입니다. 14절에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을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주시는 것도 항상 언약 안에 있는 겁니다. 그 말은 뭐라고 했습니까? 언약을 깨뜨리면 심판이 임한다는 거죠. 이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도 이 모든 어떤 영적인 원리를 알지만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어야 합니다. 말씀 안에 있지 않으면 이것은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짧은 1절에서 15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이 모든 것에 더하여 주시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